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리포머의 박스를 이용을 해서 전신 필라테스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조금 무겁게 저는 빨강 하나를 끼워 놓은 상태고요. 너무 움직이지 않도록 조금 무거운 무게 그냥 끼워주시면 되세요. 박스를 롱 박스로 길게 두셨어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앞에다가 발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그냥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너무 앞에 안 앉으셔도 되고 그냥 내 엉덩이가 편안하게 닿는 정도 위치 아무데나 앉아주시면 돼요. 또 다리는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서 이번에도 골, 고관절도 불편하지 않게끔 잡아주시고 좋아요. 자, 양손에 이렇게 갈비뼈를 감싸셔가지고 한번 호흡부터 체크를 해볼게요. 자, 마시는 숨에 양쪽 쇄골이 양 옆으로 열리는 거 확인. 내쉬는 숨에 갈비뼈가 후 작아지면서 키가 커지는 거 확인. 키 커지는 바람에 목도 길어지는 거예요. 다시 코로 마시고 이때 내 엉덩이가 어디에 닿아 있는지도 느껴보세요. 양쪽 좌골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면서 내 양쪽에 무게 골고루 실려 있는지. 마지막 호흡. 그대로 손을 무릎 위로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머리부터 동글동글동글 뒷면이 늘어날게요. 다시 손 살짝 밀어주면서 척추 쌓아 올리기 올라오고 이제는 swan 시선 and 정면. 많이 안 가셔도 돼요. 다시 동글 뒷면이 늘어났다가 올라오면 swan and 마지막 하나 up and swan and 정면. 양손은 지니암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후, 우, 우 정면 왼쪽 후, 우, 우 한 번 더. 마지막 정면. 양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아까처럼 앞으로 동글 손 계속 앞으로 뻗어낼 거예요. 내 흉곽에서부터 팔을 뽑아내서 어깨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흉곽에서부터 새끼손가락이 빠져나온다라고 생각. 목이 길어요. 그대로 롤 백 후 시선 정면까지 왔다가 다시 턱을 동글 말아서 앞으로 후, 우, 우 가고 다시 롤 백 후, 우 갔다가 마지막 동글 And 후, 뒤로 roll back and up, 동글 척추 세워 주실 거예요. 자, 앞쪽으로 와서 걸터 앉아 주신 다음에 천천히 뒤로 누워서 두 다리 leg top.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엄마 정강이가 바닥과 평행이 되는 위치를 딱 찾아볼게요. 그렇죠. 꼬리뼈를 더 내려놓을 거고요. 좋아요. 그대로 손발 앞으로 뻗어서 hundred 시작. 마지막 무릎을 접고 잠깐 누웠다가 올라오면 바로 single leg stretch 갈 거예요. 왼다리 뻗어주면서 그렇죠. 후, 둘, 셋, 넷, 마지막 후, 왼발 그대로 천장 당겨서 pull pull and 반대 pull pull 또 둘 and 둘 또 셋 and 셋 and 넷 and 넷 마지막 다섯 and 다섯 무릎 접고 또 잠깐 휴식. 이번에 올라오면 criss cross. 양손 머리 뒤에 깍지, 왼다리 뻗으면서 후우우 and 정면 후우우 and 둘. 확실하게 올라와서 비틀기 두 세트만 더 갈게요. 둘, 골반 정확하게 후, 마지막 한 세트 and 반대 후 돌아와서 올라오실 거예요. 손으로 앞에다 짚고 조심 옆으로 와도 되고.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조심. 그렇죠. 좋아요. 자, 이제 옆으로 앉아주실 건데 이렇게 무릎을 내려서 헤드레스트 쪽에다가 왼쪽 무릎을 내렸고요. 오른발은 carriage 위에 있어도 되고 바닥으로 떨궈도 돼요. 더 편한 대로 하세요. 그렇죠. 그래서 내 골반 왼쪽 엉덩이가 살짝 바깥으로 나오는 정도까지, 그래서 양쪽 골반이 이렇게 수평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좋아요. 거기에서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그리고 손을 바꿔서 오른손을 다운, 길게 옆구리를 뽑아서 이 손 접어도 되고 옆으로 보내도 상-, 상관없어요. 내 왼쪽 엉덩이에서부터 왼쪽 손끝을 뽑아내는 데 집중. 접으셔도 되고 난 접기 너무 힘들어 안 접으셔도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대신에 내 무릎을 더 무겁게 내려주면서 그 무거운 무릎에서부터 손끝을 뽑아낼 거예요. 올라오실 때 골반 위에 척추 하나씩 쌓았다가 다시 손 먼저 바꾸고 그리고 척추 and up. 마지막 손 먼저, 에, 손 먼저 갈 건데. 그렇지. 그리고 척추 갔어요. 자, 그 상태에서 내 왼쪽 엉덩이 더 무겁게 내려주다가 다리를 쭉 뻗어서 레일 위에서 최대한 멀리 보내보세요. 그래서 엉덩이의 힘, 발끝의 힘, 그 힘으로 손을 더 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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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었다가 그대로 왼다리를 들어 올리시면서 살짝 상체 무게 옮겨가도 되고 팔 위치 아무데나 바꾸셔도 되거든요. 왼발을 한번 쓱 들어 올려볼게요. 그렇죠. 어, 편안한 위치로 살짝 오면 돼요. 그렇죠. 자, 들었으면 고관절을 접어서 사이드 킥을 하면서 앞으로 보낼 건데 이때 내 왼손은 뒤로 시선 따라가요. 그렇죠. Good. 다시 앞쪽으로 오면서 손발 길게 뻗어요. 그렇죠. 앞에 쭉 늘려줘요. 둘, and 뒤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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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셋, and, and 뻗고 또 넷, and, and 뻗고 높이 유지할 수 있게 두 개 더, 다섯, and 뻗기, 마지막 여섯, and 뻗기 늘려주고 그대로 왼무릎 뒤로 접어서 한 번 더 허벅지 늘려주고 그렇죠? 돌아올 거예요. 잘하셨어요. 뒤돌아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 무릎 내려놓고 골반 살짝. 그렇죠. 양손 옆으로 나란히. 좋아요. 손 먼저 바꾸고 그렇죠. 그대로 side bend 늘려주기. And up. 골반 위에. 다시 손 먼저 바꾸기. 그렇죠. 넘어가기. And up. 마지막 손 먼저 그리고 side bend 갔어요. 거기서 내 오른다리 길게 뻗어서 레일 위에서 팔을 꽂고 그렇죠. 뻗어주고 이제 오른발 들어주기 편한 위치로 살짝 상체가 옮겨가지고 좋아요. 거기서 내 고관절 접어서 오른발 앞으로, 왼손, 오른손 뒤로, 시선도 뒤로. 시선. <laughs> 그렇지. And 앞쪽 늘려주기. 또 둘, and 셋, 에. 늘려요. 시원하게. 또 넷, 에. 두 개만 더 가볼게요. 두 개 더. 마지막 하나 더. 늘리고 늘리고 더 늘리기 위해 오른 무릎 접어서 허벅지 앞까지. 그리고 풀어주세요. 잘하셨어요. 올라왔다가 자, 그대로 다시 뒤 도셔서 아까 처음 자세로 한번 앉아보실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골반이 딱 이렇게 맞아져 있고, 자, 그 상태에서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오른쪽으로 상체만 트위스트. 후, 우, 우. 왼쪽으로 트위스트. 후, 우, 우. 한 번 더 오른쪽. 마지막. 이번에 갈 때는요, 상체가 먼저 끝까지 돌아요. 방금 전처럼. 그 다음에 골반도 함께 밀어보세요. 그 최대한으로 가보세요. 시선도 멀리. 그렇죠. 골반부터 돌아왔다가, 자, 왼쪽 갈 때도 그대로 시선 갈비뼈 그리고 골반도 돌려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And 다시 정면. 골반까지 따라가기. And 마지막 골반까지 따라가기. And 정면. 손 풀어주셨다가 자, 그대로 완전히 오른쪽으로 돌려서 양손으로 박스 앞쪽을 잡아볼게요. 그럼 왼무릎 쓱 들 수 있어요. 그렇죠. 살짝 상체는 swan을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왼무릎을 up. 맞아요. 둘, 셋, 상체 밀리지 않게. 넷, 상체 하나도 안 들썩이기라서. 그렇죠. 여섯, 무릎을 들어요. 일곱, 좋아요. 여덟, 아홉, 들었어요. 뻗어볼게요. 그렇죠. 내렸다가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들었어요. 그대로 내 다리를 더 들고 싶어서 swan and up. 오른발도 들려도 돼요. 다시 swan and up and swan. 자, 상체 올라갈 때 다리 내려가는 거 아니야. 다리 들고 있어야 돼. 자, 상체, 그렇지. 자, 상체 올라갈 때 다리 들고 있어요. 왼다리 들고 있어요. 그렇지. 두 개만 더. 왼다리 들고 있어요. 마지막 하나. 왼다리 들고 있어요. And down. 잘하셨어요. 뒤돌아 반대쪽.
골반 맞춰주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후. 어, 미안해요. 왼쪽이에요. 갈게요. 후, 우, 우. 오른쪽 후, 우, 우. 지금은 골반 고정. 마지막 up, up. 오른쪽 후, 우, 우. 이제는 왼쪽 트위스트 하고 나서 골반까지 돌려보기. 돌아와서 오른쪽 트위스트 해서 골반까지 가보기. 마지막 twist and 돌아와서 오른쪽 and 돌아왔어요. 그대로 왼쪽으로 돌아서 손으로 짚고, 그렇죠. 오른 무릎을 up. 그렇죠. 살짝 swan해주면서 둘, 좋아요. 무릎을 드는 거예요. 발보다. 셋, 발은 살짝 힘을 풀어보고 무릎을 더 들려고 해볼게요. 그렇죠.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무릎을 높게 마지막 후. 거기서 다리 쫙. 그렇죠. 하나, 후. 가슴 더 비틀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홀딩. 다리를 더 들다 보니까 swan and dive and 둘. 상체 올라갈 때도 다리는 들고 있는 거. 셋, and up, and 넷, and up, and 다섯. 다리 들고 입구 두 개만 더. 둘, 마지막 하나. 오케이. 풀어주시고요. 그대로 내려가서 이쪽으로 내려와도 돼요. 쑥. 응? 어, 흘러 내려가도 돼. 그러면 그대로 내려왔으니까 여기다 발 올려서 잠깐 스트레칭 할게요. 숫자 사 모양으로. 후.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월세가 오른다는 비보를 접하였어요. 할 수 없죠. 반대쪽 왼발 올려주시고 숫자 사 모양으로 손 짚고 싶은데 안전하게 짚어주신 다음에 내 골반 좀 풀고 싶은 부분들 내려주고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이제 왼발도 내려주실 거예요. 자, 이제 고양이 기어가는 자세로 올라갈 건데 풀리 쪽을 바라보고 양손이 박스 앞쪽. 그렇죠. 두 무릎은 골반 밑에 위치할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내 발 정강이가 좀 바닥과 수평이 된다라고 생각해요. 너무 이렇게 뭔가 툭 풀려 있다기보다 발끝까지 힘을 줄 필요는 없지만 웬만하면 그래도 바닥과 수평으로 내가 맞추고 싶어 라고 생각을 했어요. 손으로 박스 밀고 쇄골을 열어서 중립을 찾았고요. 갈비뼈도 쓱 안아주셨어요. 내 꼬리뼈부터 동글동글 말기 시작해서 cat stretch 뒤쪽을 쭉 한번 늘려보고 꼬리뼈부터 돌아올게요. 중립 and swan, 쇄골 열어서 갈비뼈를 떨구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거. And 다시 중립을 찾고 and 둘, 꼬리뼈부터 돌아올 때도 꼬리뼈부터 swan은 코끝부터 and 코끝 돌아왔어요. 자, 그대로 왼다리 뒤로 왼쪽 고관절을 접어서 발끝이 바닥에 닿을랑 말랑 그리고 어, 올라가요. 그렇죠? 둘, 어, 그래서 고관절을 접었다 펼칠 거예요. 셋, up, and 넷, up, and 다섯, up, 두 개 더. 마지막 한 번 더, up, holding, and 천천히 내려 놓으셨어요. 자, 그대로 오른다리 뻗고, 그렇죠. 다시 고관절 접었다가 들기. 요렇게 어, 뭔가 엉덩이를 쓰기 위한 동작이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동작을 할 때 정확하게 고관절 접었다 펼쳤다가 아니라 다른 동작들로 만들어내서 조금 티칭하기 까다로웠다, 그럼 그 이유와 해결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주간 한님쌤 시즌 투를 신청을 해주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려요. 이 동작은 다른 거부터 해결이 가능해요. 올라왔어요? And 내려놓을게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내 두 다리를 좀 앞쪽으로 가져와서 발목이 조금 여기 걸려서 고정하기 도와줄 수 있게 좀 발목을 꺾어볼까요? 네. 이렇게 안 써도 되는데 불안하다, 쓰고 싶다 하는 순간이 올 거거든요. 그럼 쓰셔도 되는 거예요. 안 쓰셔도 돼요. 자, 여기에서 오른손 이렇게 앞에 있었던 거를 옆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공간을 좀 만들어야 돼. 왼손 옆으로 따라와요. 그럼 척추가 이렇게 side bend로 휘게 되겠죠? 좋아요, 좋아요. 그럼 시선도 따라왔죠? 근데 중립은 유지돼 있어요. 그러니까 옆으로 휘었지만 말리거나 막 꺾이진 않도록 최대한 내가 신경을 썼어요. 쇄골 활짝 열어주실 거고요. 그대로 왼다리 뒤로 스르르 뻗어요.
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불안하면 왼손 살짝만 옆으로 엄마 잡아볼까? 네. 괜찮으신 분들은 아까 잡았던 그 위치에서 왼다리 들었어요. 자, 그대로 왼발 내렸다가 up. 한 번 더. Up. 자, 거기서 오른손 살짝 들어볼까요? 짠. 내려보고. 왼손 살짝 들어볼까요? 짠. 그렇지. 내려보고. 왼발 내리고 돌아올게요. 잘했어요. 반대쪽. 왼쪽으로 휘어서 왼손, 오른손 따라갈 건데 아까처럼 위험할 것 같다면 살짝 앞에 잡아주셔도 돼요. 거기서 오른다리 뒤로 짠 펼쳐주고 고관절 접어 다리 내렸다가 들었다가 한 번 더 들었다가 왼손 들어보기, 에 오른손 들어보기, 내려서 무릎도 돌아오기. 잘하셨어요. 그대로 무릎 앞으로 최대한 온 상태에서 and stretch. 천천히 올라오셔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내려와 볼게요. 네, 왼무릎은 여기다 올려놓은 상태로 내려와 볼까요? 그렇죠. 자, 앞쪽으로 좀 가셔서 헤드레스트나 우리 이쪽에 한번 잡아주시고 왼다리는 뒤로 한번 쭉 뻗어볼게요. 그렇죠. 오른발 앞으로 많이 빼서 오른쪽 고관절 접혀있고 왼다리 뒤로 뻗어졌어요. Good! 왼다리를 계속 뻗어볼게요. 내 힘으로 뻗는 중이에요. 자, 뻗고 오른발 지지된 걸 느껴주시면서 손으로 shoulder rest를 짚고 상체에서 swan을 해볼게요. Swan을 하면서 왼무릎을 접어서 내 정수리로 가져와 볼게요. 그렇죠. 하나, 정수리 만나기, and 펼쳤다가 또 둘 만나기, and 펼쳤다가 세 개만 더, 세 개, 또 두 개, 당겨요, 당겨요. 마지막 하나, 후, and 펼치기. 그대로 천천히 나를 등지고 이렇게 돌려볼까? 왼다리를 천장 바라볼 수 있게. 맞아요. 쓱 골반이 돌았어요. 그렇죠. 괜찮아?
뭔 소리야?
어, 괜찮아, 괜찮아. 풋발 떨어진 거야. 오케이. 그러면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오른발도 열려있고 왼발도 열려있고. 그렇죠. 오른무릎, 어, 양손 골반 위에. 네. 오른무릎 살짝 옆쪽으로 열어서 앉아볼까요? 그렇죠. 올라와요. 다시 둘. And up. 상체 조금 더 세워주면서 셋. 왼다리 왜 회전한다고 해서 괜찮아? 후. 또 넷. Up. 마지막.
다섯, 어, 그대로 양손 옆으로 나란히. 그렇죠? 왼쪽으로 side bend. 그렇죠? 왼손으로 종아리 잡아주고. 그렇지. 올라와서 그대로 살짝 왼쪽으로 돌아볼게. 나 거울로 컨닝해도 돼? 이렇게 돌아볼게. 그렇지. 좋아요. 여기서 고관절 접어서 햄스트링 stretch. 그렇지. 발목을 flex and point. Flex 허리 펴주고 and point 많이 못 가도 되니까. Flex and point 마지막 하나 and point 내려주세요. 잘하셨어요. 반대쪽 이동해서 허벅지 올려주시고 양손 바닥 짚었다가 내 오른다리 길게 뻗어내는 느낌. 그리고 shoulder rest를 짚고 올라와서 swan을 해줘요. 배꼽을 싹 당겨요. Swan을 즐기면서 오른 무릎을 접어서 정수리로 가져오세요. 하나, and 뻗어요. 둘, 그렇죠, 뻗어요. 또 셋, and 뻗고, 넷, 마지막 다섯, and 뻗어 뻗어내셨다가 그대로 살짝 일어나면서 돌려주고 외회전, 두 다리 다 외회전. 좋아요. 왼무릎 접었다. 아, and 둘, 아, 또 셋, and 넷, 마지막 다섯, 어, 오른발 향해서 돌아주신 다음에 고관절을 접어서 햄스트링 stretch. 스트레칭한 상태에서 발목 flex and point, 또 flex and point, and 셋, 또 넷, 마지막 다섯, 그리고 내려주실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